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잠언 이십 장 삼십 절. 하나님으로 하여금 고난으로만 우리를 빚으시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진정한 성장은 상하게 때리는 삶의 난관이 없이는 여간해서 드물입니다. 탄탄대로만 걸어온 사람은 대개 피상적이며 남에게 공감할 줄 모릅니다. 또 자신의 인내와 끈기와 힘을 턱없이 과대평가하기 일쑤입니다. 오늘 본문에 지적되어 있듯이 겉몸을 훈련하면 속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기초 훈련으로 다져지는 내공에 대해서는 군대가 좋은 증거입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볼 때 여기에는 더 큰 원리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자신의 겉모습은 고난과 고생과 노화와 질병을 통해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에서 십칠 절. 그러나 결국 우리를 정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상처가 아니라 예수님의 상처입니다. 그분이 상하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고난 당하셨기에 우리는 환난 중에 그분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면 고난을 통해 그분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세상 모든 종교에 하고 많은 신 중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상처만이 우리의 상처의 답이 되오니 그 어떤 신도 상처가 없으나 주님만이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저를 위해 상하신 주님을 보면 저도 제 상처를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